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2년 7월 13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살펴볼 코인은 모스코인입니다. 모스코인 현재 112원짜리 움직이고 있는데요. 중요 변곡점에 위치하여 오늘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 자리 지지해준다면 충분히 상승 나와줄 수 있는 만큼 오늘 영상 자세히 함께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 화면 하단에 보이는 핸드폰 번호로 카톡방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구독자 카톡방 입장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구독자 카톡방에서는 단기 종목 위주로 수익 챙겨드리고 있으며 물린코인에 대한 상담도 진행하고 있으니 꼭 참여해주세요. 자, 이 모스코인은요, 모스랜드라는 가상공간의 유틸리티 토큰입니다. NFT 거래라든가 보통 이제 NFT 거래, 그리고 이제 P2E 보상, 디지털 자산과 현물의 교환 목적으로 이렇게 사용이 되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모스랜드라는 게 현실하고 가상자산을 잇는 메타버스 프로젝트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시스템을 구축하지 않고도 게임 환경 개발을 할 수 있도록 돕고 있는 얘네 이제 프로젝트인데요. 이 특징을 보면요, 위치 기반의 AR 모바일 게임으로 자기 좌표를 알리고 다른 사람이 어디 있는지 알아내는 체크인 서비스, 그리고 증강현실을 접목해서 재미와 깊이를 좀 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스코인 요거를 통해서 NFT와 엔터테인먼트까지 통합경제 체제를 추구한다라는 특징을 갖고 있는 코인이라서 이 모스프레임이라는 AR 소프트웨어 개발 키트를 제작해서 배포까지 했어요. 가지고 기존 이상의 지식이 없어도 개발자가 쉽게 가상세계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세계를 구축을 해놓은 프로젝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사실 잠재적으로 미래 가치가 좀 높은 코인이다라고 평가를 할 수 있는 코인인데요. 이런 부분이 있어서인지 2020년, 2021년 꾸준히 이렇게 큰 상승을 보여준 코인이기도 하죠. 이 바닥권에서 2200%, 그리고 요걸 기점으로 해서 본다면 가장 그 상승이 나오기 바로 전 기점으로 본다면 2021년에도 176% 이런 식으로 크게 움직이고 나와 있고, 최근에 이렇게 살짝 움직임이 보여줬다가 다시 한번 눌림 구간 지나가고 있는데요. 사실 투자 심리가 좀 위축된 상황에서 업비트에만 상장된 코인이거든요. 보시면 업비트에만 상장이 된 코인이다 보니까 이 모스코인은 어느 정도 추세가 생겨야 그 다음의 흐름을 논할 수 있는 코인이다 보니까 이제 단기적으로는 크게 의미가 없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일단 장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지금 일단 시총이 430억 원이죠. 얼마 안 된단 말이에요. 그만큼 호가도 비어있고 작은 금액으로 올릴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보시면 어때요? 또 호가는 생각보다 호가를 굉장히 많이 채워놓고 있어요. 그쵸? 보통 이런 코인들 보면요, 호가가 그냥 텅텅 비어있는데 어때요 얘는? 지금 한 호가에 한 6천만 원, 7천만 원 뭐 이런 식으로 호가를 채워놨죠. 그쵸? 그러다 보니까 사실 호가 차 있는 거는 다른 여타 알트코인들에 비해서 많이 차 있어요. 뭐 금액이 그렇게 막 억 단위 넘어가고 크진 않지만, 그래서 이게 뜻하는 바가 뭐냐? 아래 호가로도 어때요? 절대 이 자리를 주진 않겠다. 하지만 네가 올라가는 것도 허락하지 않겠다. 이거 그냥 여기 꽉 잡고 있거든요. 꽉 잡고 있어요. 누군가가. 이건 누군가가 잡고 있지 않는 이상 이렇게 시총이 작은 코인이 이렇게 움직일 순 없거든요. 일부러 지금 눌러두고 있고, 그렇죠? 그 과정에서 매도하는 물량만 계속 받아내고 있는 상태인 거예요. 그러다 한 번씩 호가 한 번씩 싹 먹어주고 그 다음에 다시 매수 안 해주니까 촥 내려오고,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걸 의미하는 바가 또 뭐겠어요. 이렇게 한 번씩 윗꼬리 그릴 때마다 거래량이 살짝살짝씩 올라오긴 해도 그거를 다 양봉을 채워주지 못하고 있잖아요. 제대로 양봉 채우면서 흐름이 나와줄 그런 타이밍이 조만간 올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되는 지금 변곡점에 또 위치한 이유가, 주봉으로 한번 보시면요. 그동안 이렇게 하락하면서 고점이 계속 점차적으로 낮춰왔죠. 근데 그 고점들을 이어보면 현재 이 자리에서 더 밀렸다면 하락 추세 계속 지속되면서 지난 2020년대 바닥까지, 그러니까 요 25원짜리까지 와줄 수 있는 상태였는데 어때요? 지금 버티고 있잖아요. 그쵸? 버티고 있고 기술적으로도 121선 저항 계속 막고 있으니까 이 자리 돌파만 나와준다면 충분히 기술적으로도 큰 흐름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태에 위치했습니다. 날봉으로 돌아와서요. 어때요? 힘이 괜찮아요. 지금 한 번씩 이렇게 딱 쳐주고 나면 괜히 달라붙으니까, 지금 알트코인도 이런 식으로 한 번씩 매집하고 나서는 이거 가는 건가? 가지고 사람들이 달라붙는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바로 그 다음날 음봉 딱 때려주는데 어때요? 거래량 그렇게 많이 안 터지고 오히려 이때 물량 다 먹어버리면서 밑에 그냥 아예 지지할 자리만 지지해주고 딱 버티고 있죠. 지금 110원짜리 지지하면서 앞으로 가는 게 중요하고요. 특별하게 크게 이탈이, 이 추세 그 이탈이 나오지 않는다면 충분히 한번 상승을 노려볼 수 있는 상태예요. 하지만 이 코인 아까 얘기했듯 단기적으로 그거는 이제 수급 보면서 가는 거고요. 장기적인 관점으로 좀 봐야 될 필요가 있는 게, 이게 물리신 분이 은근히 많을 거거든요. 이게 기술적으로 반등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기대할 수 있는 자리가 180원짜리예요. 1차적으로 볼 수 있는 자리가 180원짜리고 여러분들이 물려있는 가격대는 보통 200원이 넘기 때문에 좀 장기적인 관점도 얘기를 해보면 장기적으로 같이 오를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는 코인이에요. 우선 발행한도 제한되어 있고요. 지금 현재 기준으로 약 3.8억 개가 유통이 되고 있는데 5억 개 제한이거든요.
얘네 한계에 다다를수록 결국엔 희소성이 확보되고 가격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고요. 가상부동산 외에도 6개의 게임 엔터테인먼트 서비스 출시해갖고 자체적으로 메타버스 생태계 만들어놨고 별도의 인센티브 시스템으로 130만여 개의 커뮤니티 형성되어 있고 지속되고 있는 상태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 게임 개발자들도 계속 지원을 하고 있는 상태라서 좀 기반이 탄탄한 코인이다 라고 볼 수 있어요. 일단 스포츠 엔터테인먼트 쪽으로도 좀 발을 넓힐 예정이라고도 하니까요. 이게 이제 스포츠 엔터테인먼트라고 얘기를 했지만 이제 좀 약간 그쪽 시장이 좀 더 크다는 건 여러분도 알고 계시죠? 그래서 일단은 범위가 계속 확장이 되고 그만큼 수요가 공급을 초과하는 시점이 도래하고 요 시기 따라서 비트코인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흐름이 조금 하락이 아니고 그냥 횡보만 해줘도 갈 수 있는 그런 기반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렇긴 해 개별적인 호재와 함께 전반적인 흐름까지 좀 파악을 하고 있는다면 충분히 여러분들 반등 나왔을 때 물리신 분들도 탈출 기회가 올 거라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지갑 분석을 한번 해보면요. 이게 이제 발행량을 거의 많이 갖고 있는 대주주가 한 명 있는데 걔가 만약에 이제 거래를 해갖고 하루 거래량이 만약에 1,000억 원이 넘는다. 그러면은 대주주의 자정거래를 좀 의심해 볼 수 있는데요. 모스코인 1등 대주주가 제외하게 되면 개미들이 가진 물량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거 개미들이 많이 안 묻어있단 말이죠. 그래서 최근에 거래량이 이렇게 터지더라도 그렇게 많이 터진 그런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만약에 거래량이 터졌는데 자리를 이탈이 나오지 않고 유지를 해준다. 이 말은 뭐겠어요? 세력이 진입을 해서 유지를 하고 있다라고 판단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 거래량을 확인하면서 하라는 게 그런 부분입니다. 그 부분 체크하면서 보신다면 충분히 수익 구간이 나올 거고요. 그거 여러분들이 체크하기 어려울 수 있어요. 그 부분들 혼자 하다가 매매하다가 물리지 마시고 저희 구독자 카톡방에서 이거 함께 하면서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어요. 이 모스코인도 저희가 째려보고 있는 코인 중에 하나인데요. 저희가 자주 하는 코인들 보면은 이렇게 뭐 스트라티스, 스토리지, STP, 웨이브, 뭐 위믹스, 어거어거 이런 것들 하고 있는데요. 이거 다 우리 구독자 카톡방에서 무료로 진행하고 있고요. 어떤 식으로 저희가 매매를 진행하냐. 예를 들면 이제 칠리즈 엊그제 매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매수가 이렇게 적어드리고요. 10시 6분에 이렇게 사인 드리고 나서 좀 시간 지나고 최소 5분 있다가 여기서는 7분 있다가 확인했네요. 칠리즈 사신 분들 7 올려주세요 이러죠. 7777 이렇게 올려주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 다 이렇게 가지야 <laughs> 이런 것도 올려주시고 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수익 인증샷까지 칠리즈 13%, 11%, 16%, 105%, 14% 이런 식으로 수익 챙겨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요거 다 우리 구독자 카톡방에서 진행하고 있고요. 이 모스코인도 이렇게 다 진행을 할 거예요. 지금 아직 세력 매집 지금 좀 확인이 되고 있지만 확실한 자리에서 들어가야 우리가 기간이 짧고 빠르게 나올 수 있잖아요. 수익을 내고. 그러니까 그거 기다리고 있거든요. 혼자 매매하다 물리지 마시고 요거 타이밍 잡아드릴 테니까 화면 하단에 보이는 핸드폰 번호로 구독만 꼭 누르시고 모스코인이라고 보내주세요. 또는 모스 이렇게 보내주시면 아, 이분 이거 보고 오신 분이구나 라고 제가 체크하고 입장 도와드릴게요. 또 그리고 모스코인 물리신 분들 있죠. 특히 250원 이상이신 분들, 이분들 다 빠져나오실 수 있거든요. 이 정도면 금방 빠져나와요. 그리고 400원 이상 갖고 계신 분들, 요분들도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도 다 해결을 할 수 있어요. 이 해결 방법 여러분들 문자 보내주실 때 모스 매수가 적어서 보내주시면 탈출 방법을 적은 시나리오, 대응 시나리오 함께 안내드리면서 구독자 카톡방까지 입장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그리고 모스코인 말고도 물리신 거 많으시죠? 저희 구독자 카톡방에서 이렇게 물린 코인들 상담 다 해드리는 시간 잡아드리고 있거든요. 계좌 캡처해서 올려주시면 진단 다 도와드리고 여러분들 이거 다 진행하실 수 있도록 하니까 구독 버튼만 꼭 눌러주시면 무료입니다. 구독 버튼 누르고 문자 보내주시면 다 입장해드릴게요. 그리고 저희가 구독자 카톡방이라서 분위기가 참 좋거든요. 저희 다들 막 새벽에도 서로 얘기하면서 힘내주시고 하니까 다들 이제 좀 좋은 마음으로 제가 이제 채널 늘리기 위해서 좋은 마음으로 운영하는 카톡방이니까 꼭 구독 버튼 꼭 누르고 좋은 마음으로 가지고 오셔서 우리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모스코인 관련해서 신규 이슈들 그리고 체크할 만한 사항들 들어오면 카톡방에선 실시간으로, 그리고 중요 부분들은 영상으로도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카톡방에서 봬요.